앞에 함께 섭니다. 하루의 첫 시간 되는 이 새벽에 우리 모두가 마음과 뜻과 힘과 생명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다한 복된 경배를 우리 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온 마음 다하여 주께 경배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셔서 우리 주님을 만나시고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역사와 능력과 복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귀한 새벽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삼백십이 장 함께 고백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우리 한 장 더 고백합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입니다. 삼백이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주를 글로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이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고 이날을 시작합니다. 주님을 붙잡으며 이날을 함께하고 주께서 가시는 길을 믿음 다해 따라갑니다. 오늘도 주께서 명하신 곳에 내 믿음의 노를 저으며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사모하며 은혜 안에 머물기를 바라고 힘써 달려갑니다. 하나님, 머리 숙인 백성들의 믿음의 고백을 이 새벽에 기쁘게 거룩하게 흠향하여 주시옵고, 믿음을 고백하는 백성들에게 이 한량없는 은혜의 망망한 바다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믿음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사랑하는 백성들의 심령에 그리고 삶의 자리에 넘치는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를 향해 엎드려 믿음을 고백하는 백성들, 그 마음을 하나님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고 믿음의 고백의 마음을 심령을 이 시간 붙잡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힘다해 말씀을 찬양 읽고 주님을 찬양하며 힘써 기도하여 나아가려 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주께 드리는 이 모든 모습을 기억하사 거룩한 산제물로 흠향하여 주시고 사물 산제물 된 우리의 심령에 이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응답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구하여 나아가고 주의 역사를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귀하고도 아름다운 주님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고 말씀 안에 주신 음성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걷다가 승리 영광을 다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귀를 붙잡으시고 우리의 눈을 붙잡으시고 우리의 입을 붙잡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으사 주의 말씀이 보여지며 들려지며 깨달아지게 하시고 마음껏 선포되도록 복 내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하겠으니 주님 은혜를 내리워 주옵시고 놀라운 주의 음성을 듣는 믿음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도록 복 내리워 주옵소서. 이 정도 긍휼히 여기사 오직 주의 도구가 되어져 마음껏 주의 뜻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칠십이 쪽 사사기 칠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받들어 읽으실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음성과 뜻도 깨달으시고 귀한 영광을 경험하는 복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내가 누구든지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무리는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 핥는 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아멘. 귀한 날을 새롭게 주의 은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복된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주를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의 아름다운 따름을 행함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역사하시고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영광들을 함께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가 이런 말씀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저는 성경을 읽다가 종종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계산법이 매우 이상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병이어 사건 같은 것입니다. 한 소년의 도시락 밖에 되지 않는 것이 어떻게 오천 명을 먹이고 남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계산법명이 이상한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기사상 빌립을 보게 되면 이 오병이어 사건은 결코 인간의 계산법으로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산법은 다르기 때문에 그 소년 하나의 오병이어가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기사도 그러하다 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혹은 한 가정이 한 끼 먹고 끝날 수밖에 없는 양식, 그것이 어떻게 가뭄이 끝날 때까지 계속되는 법이 될까? 분명히 계산법이 너무나 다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거기에 속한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선 팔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이 전쟁에 대한 적수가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말씀하기를, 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말씀하기를 먼저 그들의 낙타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같이 많다라고 기록되고 있는데, 팔 장 여러분 십 절로 가보시면 기록되기를 당시 이들이, 이들이 대적했던 사람의 수를 기록한 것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을 든 자가 십이만 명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남은 자가 만 오천 명가량이다라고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쉽게 따져도 지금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미디안과 연합군의 수는 십삼만 오천 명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수를 대하는, 대하는 사람들, 즉 기도를 따르는 사람들의 무리의 수를 바라보니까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보게 되면요, 그들이 이만 이천 명, 또 만 명, 총 삼만 삼만 삼천 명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서워 떠난 자가 이만 이천 명이고요, 남은 자가 만 명입니다. 삼만 이천 명의 수가 기드온과 함께 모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수만 해도 십삼만 오천 명을 대하는 수에는 너무나 부족한 군사의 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에서 말씀하시기를 여기로 멈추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이들 구분하기 위하여 물이, 목이 마른 군인들을 데리고 물가로 내려가라 하시죠. 그때에 물을 먹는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적은 쪽을 택하신 겁니다. 아마도 만약에 혀로 물을 하는 자가 삼백 명이고 손을 떠 마시는 자가 다른 사람이었다면 제 생각에는 손을 떠 물을 마시는 자를 보내셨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들 중에 적은 쪽을 선택하신 것인데 그 수가 고작 삼백 명밖에 되지 않음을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계산해 보시는 겁니다. 삼백 명 대 십삼만 오천 명.
이 군대 수로 본다면 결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처럼 무기가 발전하여서 어떤 그 무기로 공격한다 혹은 방어한다라면 좀 상황은 다르겠지만 당시의 상황은 철저히 손으로 싸우는 상황이었으니 이 모습은 너무나 큰 차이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 결코 상대가 되지 않은 군사의 수를 하나님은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산법의 답은 이겁니다. 본문의 칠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 말씀합니다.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라. 오직 삼백 명만 미디안 연합군과 전쟁을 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계산법으로 보면 이는 계산할 필요도 없는 그런 대결의 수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계산법은 우리가 볼 때 분명히 틀린 계산법입니다. 십삼만 오천 명을 대하는 군인이 삼백 명의 고작에 물러간다면 이것은 결코 계산이 되지 않는 그러한 전쟁의 모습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놀라운 것은 기드온은 다른 어떤 말을 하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요, 주께서 말씀하신 삼백 명만 데리고 골짜기로 내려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사람의 생각으로 틀린 계산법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시니 그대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와 같은 틀린 계산법에 말없이 믿음의 순종을 가진 자가 몇이나 될까 하는 마음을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생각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러한 계산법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요구하실 것 같다 라는 마음이 들어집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삼만 명이냐, 오만 명이냐, 삼십만 명이냐, 삼백 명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산법에 얼마나 순종하느냐인 것입니다. 하나님 역사 앞에 내가 순종하여 하나님의 계산법대로 나아가게 되면 그 자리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시는 승리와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 계산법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계산법으로 하나님 방법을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내가 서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내가 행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과 제가 먼저 이 믿음의 순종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드온이 여기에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나의 계산법으로 따지지 말고 하나님의 계산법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믿음의 기드온, 그 기드온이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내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계산법에, 계산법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정산하시는 열매를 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 믿음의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이 그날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의 앞날이 그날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이 얼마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소년의 손에 들려있던 오병이어가 역사를 일으켰고 과부의 손에 들렸던 그 한 움큼의 가루와 기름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동일하게 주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의 그 순종이 놀라운 역사와 열매를 맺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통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의 눈으로 보고 우리의 몸으로 체험하고 우리의 삶으로 간증하는 역사가 더 나타나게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짜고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내 눈을 들어 주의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오직 하나님의 계산법 아래에 있어서 주님의 계산법대로 행하겠습니다. 주여, 주님을 따르는 그 계산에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다해 기도하시고 큰 영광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계산법을 보게 하시니 감사하고 그 계산법 앞에 내가 엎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를 통해 보여주신 놀라운 계산법, 우리의 그 계산법에 따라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오직 한 가지, 주님의 계산법에 따르는 순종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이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걷기를 바라는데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넘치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놀라운 역사를 주님을 통해 마음껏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오늘의 기도원, 바로 여기 머리 숙인 믿음의 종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단하고 고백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 모두의 믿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를 오늘의 기도원 삼으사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 바로 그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이후의 모든 삶이 바로 그와 같은 역사가 나타나는 역사의 날이 되도록 주님 복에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믿음으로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계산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산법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그 길 힘있게 걸어가는 우리의 믿음의 길을 위하여 주께 몸부림쳐 기도하여 나아가겠으니 들으시고 역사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다 주께 구하며 힘 다해 마음 다해 주 앞에 고백하여 나아갑니다. 주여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사 역사와 능력과 복이 응답의, 응답의 열매가 충만히 맺어지도록 복 내리워 주시옵소서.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의 능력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드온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도 도와주실 줄로 믿사오니 합당한 주의 복을 풍성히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간 이 하루가 주 안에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역사와 영광이 나타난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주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가장 귀하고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내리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 새벽 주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제목의 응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 앞에 힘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마음 다해 주의 세 번을 크게 부르짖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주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이 말씀 안에 주의 뜻을 깨달으며 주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 앞에 엎드리고 말씀 앞에 준수하며 말씀 앞에 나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주신 믿음의 역사와 열매들이 복되고 존귀하게 아름답게 맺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구하여 나아갑니다. 나의 주 하나님.